완숙 토마토의 신세계 완숙 찰 토마토로 건강한 간식 만들기. 신선한 맛을 그대로 산지 직송으로 만나는 달콤 짭짤 토마토. 혹시 토마토의 싱거운 맛이나 신선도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짭짤이 토마토 고당도 완숙 2.5kg은 산지에서 직접 보내져 신선함이 그대로 유지된답니다. 완숙된 토마토라 더 달콤하고 짭짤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싱거운 맛 걱정 없이 갓 수확한 것 같은 신선한 토마토의 참맛을 즐겨보세요. 짭짤이 토마토로 그 특별한 맛을 놓치지 마세요. 신선함이 그대로 살아있는 프리미엄 찰 토마토 소개해드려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신선한 채소를 즐기고 싶은데 시장에 갈 시간 부족해서 신선도에 만족 못하고 계신가요? 프리미엄 산지 직송 맛있는 완숙 찰 토마토는 현지에서 직접 수확해 바로 배송되니 신선도와 맛은 걱정 없답니다. 짭짤하고 달콤한 고당도의 완숙 토마토는 껍질이 얇고 과육이 가득하여 신선한 채소의 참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매번 시장에 가지 않아도 품질 좋은 채소를 집 앞에서 받아보세요. 지금 주문하시면 완벽한 맛의 경험이 시작됩니다. 신선함의 끝을 맛보세요. 프리미엄 토마토의 선택이 여기 있습니다. 신선한 토마토 찾기 힘드셨죠? 쫀득한 식감과 육즙 가득한 맛을 원하세요? 재구매 선택 1위 육즙 가득 씹히는 완숙 찰 토마토가 신선도와 품질에 민감한 분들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이 토마토는 꼬마 솥가루 한 박스에 2.5kg 꽉 차서 매일 상쾌하고 쫄깃한 식감을 선사합니다. 행복농산 협력사의 믿을 수 있는 품질로 매번 기대 이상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완숙 찰 토마토의 신선함을 경험해보세요.